자, 오늘은 아이비리그 커트 tutorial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모델이고요. 첫 번째는 분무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기본 가르마 구 대 일 가르마를 잡아줍니다. 초벌 커트를 해주겠습니다. 어때, 연예인 된 것 같지 너? 화가 난다, 화가 나. 가이드라인을 잡아, fade 가이드라인을 잡아주는 초벌 커트를 진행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 위에서부터 커트하는 방법이 있고 이 밑에서부터 커트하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일단 위에서 먼저 라인을 잡아주고 그 다음 밑에 fade 라인을 살짝 잡아주고 그 다음 위에서부터 다시 커트를 하면서 내려옵니다. 위에서부터 커트를 하면요, 커트 시간이 단축된다는 장점이 있고요. 단점은 한번 실수하면 복구하기가 어려워진다는 점이고요. 그리고 밑에서부터 하면은 안전하지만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저 위에서부터 fade 라인을 한번 잡아볼게요. 한 손으로 하는 거 처음인데. <laughs> 최상단의 라인을 잡아주고요. 두 번째 밑에 fade 라인을 잡아줍니다. 아픈 말해? 네. 뭐 달라지는 거 없지만. <laughs> 이제 반대쪽 초벌 커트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가르마 잡아주시고 fade 가이드라인을 초벌 커트로 잡겠습니다. Fade 라인을 초벌 커트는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쪽 사이드 다시 가이드 한 번 더 잡고요. 두상에 맞춰서 한 번 더 잡고 위에 인테리어 라인을 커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 fade 라인의 최상단의 머리를 다시 한번 가이드 잡아줍니다. 안 보이잖아, 씨발. 이쪽 사이드 최상단 이 윗머리를 horizontal section으로 한번 정리를 해줍니다. 일단 수정 커트를 할 때 여기를 이제 다시 수정하면서 잘라낼 텐데 왜 정리를 하느냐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여기를 지금 정리해 놓으면 일단 수정 커트 할 때 fade 이쪽 fade의 각을 좀 더 빠르고 정확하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인테리어 라인 작업을 할 건데요. 그리고 사이드 파트와는 다르게요. 인테리어 라인의 머리 사이드 파트는 어, ear back point 기준으로 맞춰서 쭉 가다가 전대각으로 잘라주지만 아이비리그는 fade 라인 최상단에 맞춰서 쭉 일자로 맞춰서 잘라줍니다. 네, 양쪽 다 진행을 해줍니다. 인테리어 라인의 어, 길이는 삼에서 사 센티미터, 모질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때그때 깎아서 저는 약간 거친 느낌 내는 걸 좋아해서요. 음, 오돌도돌하게 자릅니다. 정확하게 자르지 않고.
전 싫은데요.
아, 원래 가위 잡은 사람 <laughs> 맘대로 하는 거기 때문에 포인트 커트를 좀 해주세요.
<laughs>
내가 기분이 좋네, 잘리니까. 그리고 이제 백 부분, 이 백 부분도 포인트 한번 잘라주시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전체적으로 앞머리도 한 삼에서 사 센티미터 두상 거의 맞춰서 구십 도에서 잘라주겠습니다. 그래도 앞머리가 길면은 앞쪽으로 와서 여기도 포인트 커트 해주는 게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round shape을 만들어 주지만 넘겼을 때 거친 느낌이 나게 포인트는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바로 blow dry를 할 건데요. blow dry는 따로 촬영을 하지 않겠습니다. 드라이기 소리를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지금 blow dry를 끝냈고요. Fade 수정을 할 거예요. 전체적인 fade, 어, 전체적인 이제 shape의 각을 좀 줄여줄 거고요. 더 이쁘게. 그리고 이 아까 가이드라인 잡아놓은 것과 이 fade가 지금 연결이 되지가 않아요. 전체적인 blending을 시켜줄 거예요. 그리고 이 fade의 색감을 좀 더 선명하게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전체적으로 fade의 색감을 수정해줍니다. 그리고 clipper over comb로 blending을 해줍니다. 그리고 아이비리그 같은 경우에는요, 네, crown point까지 올려주겠습니다. 라인을. 가벼운 느낌이 나는 커트이기 때문에 조금 높게 올려줄게요. 질감 처리를 좀 할게요. 질감 처리를 할 때 아까처럼 좀 불규칙하게 가볍게 처리를 하겠습니다. Slicing을 치면 머리 흐름이 이뻐지기도 하는데요. 어, 저는 오늘 thinning으로만 질감 처리를 하겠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에 나랑 보내기 좋지 않냐. 자, 지금 질감 처리는 마무리가 되었고요. 중요한 건 이렇게 왁구가 이래도 <laughs> 머리만 잘 자른다면 <laughs> 좋은 스타일 만들 수 있습니다. 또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인데, 여기 nape 쪽을 이제 정리해서, 대부분 어떤 분들은 이렇게 뚝 끊어서 일자를 만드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싫어해서 여기를 자연스럽게 피부랑 blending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재미가 없잖아.
네. 유튜버라고 다 재밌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재밌는 유튜버 따로 있고, 있는 것 같더라고. 아니, 이렇게 재미가 없어, 내가 봐도. 씨발. 나는 막 김사랑처럼 막 그런 거 못하겠어. 깝치고 말하는 거.
음.
어, 사람 얼마나 깝쳐.
<laughs> 너무 깠죠? 막 아끼네 요즘에.
저요?
어, 상의 욕 안 하네.
아,
아, 앞에 있어 욕하는 거야?
좀 눈에 보여야, 예, 그쵸.
아, 뒷땅은 안 까네. 이거 좋은 거야. 뒷땅 절대 까면 안 돼.
여러 번 데여봐서 제 욕에도 이제 철학이 있는 거죠.
그리고 지금 커트는 완성이 되었고요. 라인 좀 이쁘고요. 한번 포마드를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아이비리그 커트 스타일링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루밍 토닉을 발라서 도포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블로우 드라이를 해줄 건데 아이비리그 스타일은 지금 이 친구는 모류가 이쪽으로 흘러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쪽 방향으로 넘겨줄 거예요. 드라이를 이렇게 돌리면서 물기를 어느 정도 제거해 주신 다음에 모양을 잡아줘야지 모양이 잘 잡혀요. 살짝 촉촉하다 싶을 때 전체적으로 넘겨주시고, 포인트가 여기로만 넘겨주면 아예 이쪽으로 쏠린단 말이에요, 머리가. 이렇게 요거를 좀 앞쪽으로 빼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나왔을 때 아무 빗이나 이용해서 앞머리만 살짝 뿌리에다가 열을 주세요. 식혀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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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혀주고. 그래서 아이비리그 커트의 스타일링할 때 포인트가 이 모류 흐르는 방향으로 넘기다 보면은 얘네는 어, 이쪽 머리와 다르게 살짝 숨이 죽어 있어요. 여긴 눌려서 돌아가고 여기는 떠 있으니까 여긴 반대 방향으로 눌러주고요. 그리고 여기는 반대 방향으로 살짝은 띄워줘야 돼요. 처음에는 한 번에 다 말려주지만 디테일하게 들어갈 게 앞머리 살짝 띄워주시고 여기 앞쪽으로 살짝 꺾어주시고 그리고 여긴 반대로 살짝, 그리고 이 긴 머리들은 볼륨을 살짝만 넣어주세요. 빗 없으시면은 그냥 손바닥으로 해도 돼요. 드라이 포인트는 뿌리에다가 뿌리 짜주고 식혀주고 뿌리 짜주고 식혀주고. 좀 더 자연스럽게 하고 싶으면 주먹 쥐어서 머리를 좀 구겨주세요.
그러면은 요런 형태가 나올 거예요. 이런 형태가 나올 거고, 여기서 이제 포마드를 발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포마드는, 아유, 내려가 있어. 오늘 파, 사용할 포마드는 한 마디 떠서 손바닥에 도포해 주시고 전체적으로 도포해 주세요. 어, 드라이 했던 방향 그대로 머리에 발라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뿌리 구석구석에 바르시면 되겠습니다. 포마드가 잘 발렸는지 확인하는 방법은요, 손가락을 넣었을 때 머리가 잘 엉켜있다, 손가락 잘 안 들어간다, 꾸덕꾸덕하다 그러면은 잘 발린 겁니다. 그리고 아까와 똑같이 이거 가마 두 개네? 아니야?
아니에요.
아, 여섯 개인데?
아, 뭐.
<laughs>
<laughs> 저건 여섯 번.
아까와 똑같은 방향으로 스타일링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 밑에 쳐주시고 이 윗머리 살짝 앞쪽으로 엉켜서 교차되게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만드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렇게 손가락 넣어서 쭉 잡아 당겨주 빼주는 거예요. 그러면 완성됐습니다. 마무리된 머리 한번 볼게요.
음.
시원해. 그러면 이제 아이비리그 커트 스타일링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좋아, 좋아. 자, 첫 번째로, 야, 너 이거 써봤어? 데퍼덴이나 이거? <laughs>
<laughs> 아니, 한 번도 안 써봤어요, 그거 아직.
이거? 안 써봤어?
응.
어떤 거 써볼래? 이거 진짜 괜찮더라.
아, 그래요?
어, 어, 써보고 싶은 거 써봐.
데퍼드.
데퍼덴? 데퍼덴 괜찮더라. 그루밍 토닉을 발라서 도포를 해줍니다.
근데 이게 그냥 그루밍 토닉을 그냥 덜어서 쓰는 거랑 스프레이랑 큰 차이가 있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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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차이 없지.
그쵸?
근데 내가 봤을 때는 근데 이 뿌리는 게 더 많이 써.
음.
내가 볼 때 이게 요로 나가잖아.
아.
이렇게. <laughs> 그러니까 가까이서 써도 비슷한 것 같아, 내가 볼 때. 근데 이 뭐야, 내가 알기로는 이 똑같은 리우제 그루밍 토닉 있잖아.
음. 음.
이것도 있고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요게 농도가 더 세.
음. 아.
왜냐면 굳잖아, 이렇게.
음.
이게 굳어요. 근데 요거는 이렇게 생, 이게 분사가 돼야 되잖아. 그래서 이거보다 좀 물대.
음.
그렇다고 들었어, 나는.
저거 왜 뚜껑이 아작나 있어? <laughs>
감성. 그리고 이제 블로우 드라이를 해줄 건데 아이비리그 스타일은 지금 이 친구는 모류가 이쪽으로 흘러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쪽 방향으로 넘겨줄 거예요. 드라이를 이렇게 돌리면서 물기를 어느 정도 제거해 주신 다음에 모양을 잡아줘야지 모양이 잘 잡혀요. 살짝 촉촉하다 싶을 때 전체적으로 넘겨주시고, 포인트가 여기로만 넘겨주면 아예 이쪽으로 쏠린단 말이에요, 머리가. 이렇게 요거를 좀 앞쪽으로 빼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나왔을 때 아무 빗이나 이용해서 앞머리만 살짝 뿌리에다가 열을 주세요. 식혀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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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혀주고. 그래서 아이비리그 커트의 스타일링할 때 포인트가 이 모류 흐르는 방향으로 넘기다 보면은 얘네는 어, 이쪽 머리와 다르게 살짝 숨이 죽어 있어요. 여긴 눌려서 돌아가고 여기는 떠 있으니까 여긴 반대 방향으로 눌러주고요. 그리고 여기는 반대 방향으로 살짝은 띄워줘야 돼요. 처음에는 한 번에 다 말려주지만 디테일하게 들어갈 게 앞머리 살짝 띄워주시고 여기 앞쪽으로 살짝 꺾어주시고 그리고 여긴 반대로 살짝, 그리고 이 긴 머리들은 볼륨을 살짝만 넣어주세요. 빗 없으시면은 그냥 손바닥으로 해도 돼요. 드라이 포인트는 뿌리에다가 뿌리 짜주고 식혀주고 뿌리 짜주고 식혀주고. 좀 더 자연스럽게 하고 싶으면 주먹 쥐어서 머리를 좀 구겨주세요. 그러면은 요런 형태가 나올 거예요.
그런 형태가 나올 거고, 여기서 이제 포마드를 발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포마드는, 아유, 내용가 있어. 오늘 파, 사용할 포마드는, 아, 근데 얘네 잘 만들어. 오, 아, 스바. <laughs> 한 마디 떠서 손바닥에 도포해주시고 전체적으로 도포해주세요. 드라이와 비슷하게 어, 드라이 했던 방향 그대로 머리에 발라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뿌리 구석구석에 바르시면 되겠습니다. 포마드가 잘 발렸는지 확인하는 방법은요, 손가락을 넣었을 때 머리가 잘 엉켜있다, 손가락 잘 안 들어간다, 꾸덕꾸덕하다 그러면은 잘 발린 겁니다. 그리고 아까와 똑같이, 너 가마 두 개네? 아니야?
아니요.
아, 여섯 개인데?
아, 뭐.
<laughs>
<laughs> 저건 여섯 번.
아까와 똑같은 방향으로 스타일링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 밑에 쳐주시고 이 윗머리 살짝 앞쪽으로 엉켜서 교차되게 자연스럽게. 그리고 자연스럽게 만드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렇게 손가락 넣어서 쭉 잡아 당겨주 빼주는 거예요. 그러면 완성됐습니다. 마무리된 머리 한번 볼게요.
음.
슈마이!